아, 멋있는 고양이죠. 음, 자태 아주 귀엽고 멋지고 뭐 근엄하고 그리고 상당히 까칠합니다. 이 고양이랑 재밌게 놀아봤습니다.
아, 아이고, 새끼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. 뿌리공원 선착장에 사는 고양인데요. 왜 그래, 임마. 어, 왜, 왜 그래? 왜 그래? 음, 아, 아파, 마. 아파, 아파, 아파. 계속 약 올리다가 <laughs> 물릴 것 같아. <laughs> 또 표정, 표정을 제대로 보고. 아, 아, 고양이 불알, 고양이 그 알은 제가 처음 만져봤는데 있, 있구나. <laughs> 고양이도요, 알이 다 있어요. 그리고 두 개가 딱 손으로 만져지네. 가만히 있냐 왜? 알 두 개가 딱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고, 만지지 마. 응? <laughs> 좀 만져.